풀다윈 킥보드와 액세서리 리뷰 영상입니다. 대리, 퀵, 출퇴근에 최적화된 킥보드와 요넥스 신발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기회. 앉아서 타는 풀다윈 전동 킥보드를 75% 파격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킥보드, 듀얼 전동 기능의 휴대성까지 갖춘 프리미엄 모델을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락모터스 전동 킥보드 광폭 타이어 튜브로 더욱 안정적인 주행을 경험하세요. 튼튼한 10인치 튜브가 편안하고 부드러운 라이딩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새로운 전동 킥보드로 즐거운 라이딩을 시작해보세요. 에이유테크 전동 킥보드 36V 속도계 모델을 11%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58,000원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킥보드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롤리고고 전동 킥보드 충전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44% 할인된 가격에 42V 2A 충전기를 득템할 기회입니다. 튼튼하고 효율적인 블랙 컬러 충전기로 킥보드, 스트라이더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요넥스 스트라이더 레이 와이드 배드민턴화가 당신의 발을 편안하게 감싸줄 거예요. 탁월한 기능성으로 실내 스포츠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이 신발. 지금 바로 53,000원에.